레몬수의 다섯 가지 효능과 섭취 시 주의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레몬수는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첫째, 항산화 작용으로 면역력을 향상시켜줍니다. 비타민 보강은 면역력을 올려주고 활력을 줍니다. 둘째, 몸속 수분을 유지시켜줍니다. 평소 맹물을 마시는 게 힘들거나 생수의 맛이 심심하다면 레몬수를 마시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레몬수는 몸속 수분 유지하는 데 좋습니다. 셋째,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레몬의 폴리페놀이 복부 지방과 내장 지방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레몬수를 꾸준히 마시면 지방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되고 포만감도 증가시켜주고 식욕 억제에도 도움을 주어 체중 감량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넷째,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레몬 속의 비타민은 외부 환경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탄력을 좋게 해주며 노화를 늦추는 작용을 합니다. 비타민씨는 콜라겐 합성을 돕고 여드름 억제에도 효과적이라 합니다. 다섯째, 디톡스 작용입니다. 레몬수는 유해 독소를 제거하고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줍니다. 신진대사가 빨라지면 칼로리 소모를 가속화하여 체중 감소와 독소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숙변 제거에도 효과적입니다. 그 외에 피로회복, 입냄새 방지, 심혈관 질환 개선 등의 효과도 있습니다. 레몬수를 섭취할 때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깨끗한 유기농 레몬을 사용하시고요. 레몬의 산성 성분이 식도와 위를 자극할 수 있어서 소화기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레몬의 산성 성분이 치아의 표면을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섭취 후에는 입을 헹구어 부드럽게 지울 필요가 있고 바로 양치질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올바른 섭취 방법과 적절한 섭취량을 준수하면 레몬수의 다양한 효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